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돌이 순정 블루투스로 핸드폰 음악 듣기인데요. 더블유 이백십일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통화와 오디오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통화가 가능하시다면 블루투스 음악 듣기도 가능합니다. 아이폰이나 삼성폰이나 가능하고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도 가능합니다. 네, 우선 시동을 켜고 메뉴 시스템에서 시스템 설정에서 블루투스 연결 요게 있으면 블루투스로 통화뿐만 아니라 음악 듣기가 가능합니다. 블루투스로 핸드폰에서 차로 음성을 보내주거나 음악을 보내주거나 똑같은 거거든요. 네. 그리고 혹시나 없으시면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데도 기계적으로 꺼져 있는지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손해보는 거 없잖아요. 네. 네, 우선 컨트롤 노브를 눌러서 블루투스 연결 키고요. 뭐 지금 핸즈프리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켜져 있을 거예요. 뭐 블루투스 킨다고 음악 바로 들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블루투스 오디오 활성화해 줘야 음악을 들을 수 있는데요. 네, 요거는 조금 사랑의 손길이 좀 필요합니다. 네. 네, 그럼 블루투스 오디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우선 양손으로 센터페시아 숫자판에서 전화기 끄기 버튼 요거 빨간 거 요거, 그 다음에 숫자 버튼 일 번, 그 다음에 샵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이상 누르면은 엔지니어 모드로, 엔지니어 모드로 바뀌는데요. command knob를 움직여서 칠 번 하드웨어 세팅에 가셔서 선택하시고, 네, 그 다음에 아래로 칠 점 칠 번에 에이치유 파라미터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선택하시고, 네, 화면에 보시는, 어, 바와 같이 그냥 블루투스는 on으로 켜져 있는데 블루투스 오디오 화면에 표시되는 비티 오디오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네, 요거는 꺼져 있어요. 네, 네, 이게, 이게, 음? 해외 엠비월드 그런 데서 보니까 차 처음 나올 때는 꺼서 나온다고 하고요. 차에서 핸드폰으로 휴대폰 통화하고 음악 듣다가 사고 난다고 뭐, 뭐 그런 데나 뭐래나 뭐 이게 뭔 개소리야. 네, 처음에 좀 켜서 나오지 편하게. 네, 그래서 블루투스 오디오가 안 되는 건데요. 이걸 키면 on으로 하면 순정으로 블루투스 오디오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삼 번에서 비티 오디오 off를 on으로 바꾸고요. 네, 펌웨어 버전이나 모델에 따라서 이 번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리고 오 번 블루투스 기능도 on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요거 꺼져 있으면 핸즈프리도 음악도 안됩니다. 요게 요게 중요합니다. 네. 오디오나 폰 메뉴에서 블루투스 메뉴가 안 나타나요. 네. 결론적으로 시스템에서 블루투스도 on, 블루투스 오디오도 on 이렇게 켜놔야지 핸즈프리도 음악도 가능합니다. 네, 그러고 나서 back 버튼을 한번 누르고 아래로 내려서 End를 선택하고 나옵니다. 네, 나오고 나서 시스템 설정이 바뀔 때까지 한 삼 초 정도 좀 기다렸다가 네, 다시 오디오 메뉴에 가보니까 Music Register 밑에 블루투스 오디오라는 메뉴가 새로 하나 더 생겼네요. Wow. 네, 여기서 블루투스 오디오를 누르니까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가 연결되어 있지 않음 이렇게 나오네요. 네, 그리고 그 밑에 비티 오디오라고 하부 메뉴가 있는데요. 요거 비티 오디오 메뉴를 선택하니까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 목록이라고 팝업이 뜨고, 요걸 선택하니까 어떤 핸드폰을 어, 연결할 건지 선택하게 되어 있네요. 네, 저는 그 전에 핸즈프리 기능을 연결해 놓은 게 있는데요. 그래서 핸드폰이 등록되어 있고요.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 우선 핸드폰 블루투스를 켜고 화면에서 내 핸드폰을 선택하시면, 뭐 예를 들어서 갤럭시 그 선택하면 화면이 뜨고요. 블루투스 장, 오디오 장치 대기라는 연결 완료 메시지가 뜨네요. 네, 핸드폰에는 엠비 블루투스라고 연결이라고, 엠비 블루투스 연결이라고 뜨고요. 네, 미리 블루투스를 켜 놓으셨던 분은 이런 거 안 해도 자동으로 연결됐을 겁니다. 네, 뭐 잘 연결된 것 같네요. 네, 그럼 핸드폰으로 음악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알란 워커 Fade 한번 틀어볼게요. 네. Wow, 네, 잘 되네요. Good, very good. 음질도 좋고. 네. 네, 그런데요, 만약에 그 전에 핸드폰을 연결해 놓은 게 없다. 나 이런 거 전에 안 했다. 할 줄 모른다. 나 중고차로 사서, 중고차로 사서, 그, 이런 거 잘 모른다. 그러시면요. 네, 우선 핸드폰 블루투스를 켜시고, 화면에서 오디오 메뉴에서, 블루투스 오디오에서, 비티 오디오에서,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 목록에서 내 핸드폰이 안 보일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옵션에서 외부 인증을 누르시고, 화면에는 외부 인증을 준비 중입니다. 이런 게 뜨고요. 내 핸드폰을 인증하시겠습니까? 물어보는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네 누르시고 블루투스 암호를 입력하세요 하면은 그냥 영영영영 네 개 넣고 오른쪽 오케이 가서 누르시고 차에서 핸드폰으로 연결 중입니다. 프로필 교환 어쩌고 저쩌고 뜨고 핸드폰에 문자 알림이 띠리링 소리가 나고, 네, 그러면 핸드폰에 엠비 블루투스 인증 팝업이 뜨는데요. 여기서 인증번호를 공공공공 아까 네 개 설정한 거 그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인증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네 누르시고요. 네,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핸드폰에 접근 허용, 뭐 연락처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러면 허용 누르시고, 차의 모니터에는 블루투스 오디오를 작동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떴다가 없어지면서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 대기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게 이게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가 잘 연결되었고요. 풍악을 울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보면요, 파란색으로 엠비 블루투스라고 뜨고 통화 및 미디어 오디오, 미디어 오디오로 연결됨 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네, 아주 잘 연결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풍악을 울려볼게요. 네, 핸드폰에서 아까 그거 앨런 워커 페이드, 네, 요거 요거 누르면 와, 되네요. 자, 차 타고도 소음도 짧네요. 와우, 오늘도 벤돌이 블루투스 미션 성공. 벤츠 자가, 벤츠 자가정비로 호구되지 말고 알뜰하게 살자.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이었습니다.